고물가와 경기 침체 여파로 인해 지역 경제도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
어려운 이들에게 든든한 밥 한 끼를 대접하는 민간 무료급식소가 지역에 생겨 적지 않은 위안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. 정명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인도가 꽉 찰 만큼 길게 줄지어선 어르신들. 오전 열한 시부터 급식이 시작되지만 미리부터 기다리는 겁니다. 시내에서 차로 십 분 이상 거리에 있는 농촌 마을에서도 찾습니다.
이게 나온 게 좋잖아요.
네.
얘기도 하고. 집에서는 얘기할 사람이 없잖아요. 혼자 살으니까.
급식소가 발 디딜 틈 없이 가득 차고 이내 배식이 시작됩니다. 자원봉사자들의 손에서 손으로 뜨끈뜨끈한 밥과 국이 담긴 식판이 전달되고
맛있게 드셔요. 네.
기부받은 간식거리와 음료수, 구충제도 나눠줍니다. 홀로 사는 어르신이 적지 않은데 소박한 한상 차림은 진수성찬이나 다름없습니다.
노인들 밥 줄 때 배부르게 밥 먹는 게 좋죠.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. 너무 좋아요.
전국에서 무료급식소를 운영하는 한 민간단체가 최근 김제에도 문을 연 것. 결식 우려가 있는 노인과 장애인과 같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월수 금요일에 운영 중입니다.
이 흰 쌀밥에 소고기로 끓인 설렁탕 재료는 대부분 지역 농축산물이고 주방에서 조리를 하는 분이나 급식 관리자와 같은 종사자 십여 명은 지역민이 채용됐습니다.
정부나 지자체 지원 없이 순수 민간 후원으로 운영됩니다. 그렇다 보니 한 사람 한 사람의 선의가 절실합니다.
김제지소가 이제 처음 시행하고 있는 단계라서 우리 봉사자들의 활발한 관심과 적극적인 봉사활동도 있어야 될 것이고, 또 저희가 이제 정부 지원 없이 이렇게 시민들의 도움으로 급식소가 운영이 되다 보니까 우리 도움이 많이 절실히 필요합니다.
삼 년 전 해당 단체의 물품 기탁으로 인연을 맺게 된 김제시는 감사와 환영의 뜻을 표했습니다. 지역 일자리나 지방재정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
지역의 소외된 어르신들에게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자원봉사자들의 활발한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
치솟는 물가에 더욱 고달파진 취약계층. 이들에게 위로의 공간이 지속되기 위해선 지역사회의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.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.